준영이요.
빅박 손 들어.
가운데요.
얘요, 얘. 얘가 제일 커요. 얘가 제일 커요.
너 키 몇이야?
아, 나 179밖에 안 돼.
87이요.
87?
와, 크다.
와, 이만큼 나왔어.
87밖에 안 돼?
네.
87?
네.
정말 87이라고?
87.
87.
아니, 똑바로 하세요, 니마.
187? 187.
아, 너랑 나랑 한 2cm 차이 나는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차이 나냐?
끝이야?
예.
87 끝이야?
예.
센치. 그래, 센치?
메다, 센치메다, 센치메다.
센치 메다. 그래, 센치 메다. 또, 너 가장 여기서, 아, 나 몸무게 자신 있다.
아, 옆반에 있는데.
몇 반에 있는데?
그래, 너 옆반에 있다고 하면 너 몸무게 몇이야?
저 62요.
62?
2kg.
킬로그램. 그래. 야, 아, 근데 이거 뭐야? 너희 뭐야?
아니.
아니라고 해. 야, 너희 아는 단위 다 있냐? 뭐 있어?
예.
뭐 있어, 얘기해.
메다, 마일,
메다,
자,
인치,
인치,
메가헤르츠, 메가헤르츠, 메가파스칼, 메가파스칼, ATM,
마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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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일.
테라바이트, 바이트, 바이트,
ATM, ATM, ATM,
바이트 뭐야?
기가바이트, 룩스,
나 처음, 아, 기가바이트.
옴.
바이트.
ATM, ATM,
메가바이트, 킬로바이트,
ATM, ATM.
테라바이트,
몰,
ATM, 메가파스칼, 메가파스칼,
ATM. 길이만 해봐, 이번엔.
메가파스칼, 옴무,
1m.
옴무, 길이가 아니야.
옴, 볼트, 마일, 마일.
길이! 그래, 좋아, 마일. 마일, 킬로미터, 또.
킬로미터,
리, 리, 테라,
아, 좋아. 한자 나오면 되게 힘든데. 또, 좋아.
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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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
리, 야, 니네 리.
테라, 테라, 테라 누구야?
테라, 길다, 테라,
길이야? 테라가 길이야? 응?
밀리메타, 나노메다, 나노메다.
밀리메다, 밀리메다. 나노메다.
파운드를 무게 지켜놔.
너희 삼국자 뭐냐? 삼국제 뭐 나와?
유비,
척.
유비,
관우, 주우,
척. 아리랑 불러봐. 아리랑, 아리랑.
리 했는데.
너, 아, 리 했네, 그래.
아라리요, 아라리, 아라리,
또, 아라리?
아, 아라리 먹고 싶다.
또, 길이. 길이 또 해봐.
길이요? 길이?
길이.
길이?
이거 뭐야, 이거.
뿅, 뿅.
뺨!
뺨때기,
뺨! 야드!
야드, 또,
척! 한 치 앞도 못 본다 할 때 그 치자. 그것도 단위야.
아니, 저 오디오지냐?
쟤네 처리해야 돼.
야, 너희 근데 이렇게 많은 것 중에 사실상 뭘 써?
메다, 메다, 센티메다.
메다, 메다,
메다랑 센티메타랑 또 킬로미터지.
리, 리,
다 미터지.
예.
이 앞에 붙어있는 건 뭐야? K, 센치.
A.
이거 뭐야 다?
길이요.
치수. 치수 몇 배, 몇 배, 몇 배, 몇 배 하는 거야. 야, 너희 바이트 다음 뭐야?
개수.
네?
컴퓨터 할 때 바이트 다음.
기본 용량.
킬로바이트.
킬로바이트,
킬로바이트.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 테라바이트.
자, 일반 바이트 다음에 킬로바이트. 다음 뭐야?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
메가바이트. 다음 뭐야?
기가바이트,
기가바이트. 어디까지 가나 보자.
테라바이트.
테라바이트. 다음 뭐 안 사람?
헥타, 헥타, 아닌데,
아, 뭔 소리야.
너희 롤 하는 사람.
롤.
맞았다.
펜.
접었어요. 플랫 찍고.
펜타. 공중 찍었잖아 너는.
페, 뭐, penta 비슷해. Penta, pentakill 할 때 penta. 자, 이게 뭐야? 이건 천이란 뜻이야.
만.
그럼 이거는 1000, 1, 킬로, 1km 하면 뭐야?
10천.
1000m라는 거야.
예.
이건 뭘까?
만.
10천.
100만 공이 3개가 두 번 붙어. 기가는 뭘까?
세 개 더 붙어.
3개 더 붙어. 이거는 뭘까?
세 개 더 붙어.
3개 한 개 더 또 붙어. 이건 뭐야?
세 개 더 붙어.
또 붙어. 이런 식으로 쫙 가는 거야. 왜 그럴까?
그래
너희
뭐 있어서.
편하니까.
영어 해봐. 1 영어 뭐야?
One.
1
One.
얼, E, E, E,
아, 영어로 1 10
Ten.
ten,
100,
thousand, 아, hundred
hundred, hundred, thousand.
thousand
만 뭐야?
Million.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닌데?
10,000.
10,000. 야, 우리는 너희
100이 없잖아. 아, 그 많이 없잖아.
그치, 많이 없어. 야, 너네 이런 거 봤어? 이거 만화할 때 여기 반점 찍는 거 봤어?
예.
왜 사실 이렇게 읽어야 되잖아, 우리는. 근데 왜 여기 세 번째에다 찍냐?
외국에는 그게 없으니까.
약속. 그렇지. 약속이 아니야. 이미 외국 애들은 만이라는 양이 없어. 그래서 10, 1000 이런 식으로 불러. 우리는 1만 하면 이렇게 하면은 10만 이렇게 부르는데 얘들은 100, 1000 이런 식으로 부르는 거야. 그래서 밀리언. 그러면 여기 있는 건 뭐라고 불러? 이렇게 있으면 10 밀리언 이라고 부르는 거.
밀리언.
우린 4개씩 끊어가지고 이건 1000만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3개씩 끊는 게 우리나라를 따르는 게 아니라 외국, 주로 유럽, 미국 같은 데를 따르다 보니까 이런 10, 10, 10, 10 한 게 세 칸씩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이게 바로 앞에 붙이는 거고, 이거는 간단하게 너희 킬로그램, 뭐 킬로미터 이런 거, 이거는 뭐야? 뭐야 이거? 메가, 기가, 테라, 페타 이거 다 아는 거지. 이미 너희는 다 알고 있어. 적용만 시켜. 자, 근데 옛날에 이렇게 단위가 많았던 이유가 뭘까?
지역이 다르니까.
지역이 다른데 왜 달라?
문화가 다르니까.
문화가 다 어떻게 달라?
언어가 다르고 생각 방식이 다르니까.
생각 다르니까.
생각이 다르고 또 유물도 다르고 또
유물이 달라요.
얼굴, 얼굴, 얼굴.
얼굴도 달라. 근데 얼굴이 다 달라.
먹는 게 달라요.
몸.
신체 어때? 신체 다르지?
달라요. 예.
왕은 어때?
왕은 똑같아요.
아름다워요.
왕은 다르지?
예.
왕은 다 있지만 서로 다르지?
네.
옛날에 단위를 정할 때 이 길이를 단위를 기준으로 정해라 하는데 옆 나라 왕에서는 아, 내 허리 둘레를 기준으로 잡아라 해서 만들어진 게 야드.
지금대로.
인치는 뭐야? 손가락. 우리나라 말로 한 손. 이게 1인치야. 이 둘레, 엄지의 둘레가 1인치야. 이거 왕의 엄지 둘레를 기준으로 잡아라. 인치. 아, 우리 왕은 코가 높아. 아, 우리 클레오파트라가 뺨쳐.
그럼 이 왕의 코 길이를 기준으로 잡아라!
왕코.
이런 식으로 하게 노즈 막 진짜 별의별 게 다 있었어. 근데 이러면 무슨 일이 벌어져?
다 달라요.
우리는 다르지.
달라요.
서로 달라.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대 같은 경우는 어떨까?
KMS.
KMS 그런 것도 비슷해. IS라고 해, 현재는.
IS?
IS.
킬로미터 세트.
그 IS가 아니야. IS가 아니야. 미안해. SI야. 반대라. 자, 그런데 그거는 왜 만들었을까? 옛날에는 아, 이거 1,000원 팔아야 했는데 이거 한 뼘 주세요 했더니 아니야! 뼘을 여기서 왜 써?
글로벌 시대니까.
미터법, 인치법 써야지, 큐빅법 써야지 이러다 보니까 싸움이 맨날 났어.
예.
대충 비슷하긴 해. 한 뼘이 여기 있는 거 팔꿈치부터 이걸 이집트에서는 큐빗이라고 했거든. 이거다가 정확히 두 뼘이야. 인체 비율상. 이런 게 어느 정도 있어서 통용이 되긴 했는데 점점 세상이 커지고 전쟁이 벌어지고 하다 보니까 야, 이런 걸 주문했더니 저런 거 나오고 1kg 1m짜리 주문했더니 180cm짜리 오면 분량 1인 거야. 왜 그렇게 됐냐? 왕이 지들이 왕 잘났다고 난리를 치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됐는데 결국에는 나중에 과학자가 한 16세기쯤 돼가지고 하나를 그냥 딱 지구를 기준으로 잡자. 왜 지구를 기준으로 잡았을까? 사람.
지구는 다 쓰니까.
그치? 여기 지구 안 사는 사람 있어?
네.
아니요, 경찰이요.
없지.
경찰이요, 경찰이.
그래서 미터법을 딱 정했는데 야, 이거 뭐야?
놀러 왔어. 마실 나왔잖아.
동그라미, 태양, 태양.
달이요, 달.
그거 아, 지구,
달, 달.
아,
딱 봐도
아,
와, 지구다.
달이네.
여기 남극.
달이네. 달이다, 달.
저거 사람 얼굴 아니야? 아이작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뭐라 그래?
아니다.
이거 뭐라 그래?
각도 위로.
이거 뭐라 그래?
이삭의
극점. 자, 여기 극점이랑 여기까지 딱 길이를 쟀어. 이거 몇일까?
45cm.
몇일까?
4분의 1.
정확히 얘기해봐.
45cm.
키로 1m.
8분의 1.
45mm.
저거 다 다르지 않냐?
8분의 1.
4500.
조금씩 다르지.
다 달라.
근데 너희 물이 왜 정확하게 0도에서 얼고 100도에서 끓어?
물은 물이니까.
물은 물이니까 틀렸어.
정해서.
조금 더 비슷하긴 했어.
다 똑같으니까 어떤 물이든 똑같잖아요.
물은 물이어서.
왜 하필 정확히 100이고 100, 137.3 이런 게 아니라 100이냐?
아, 그렇게 끊었으니까. 100으로 만들어서.
왜 0이고 100에 얼고 끓어?
그렇게 정했잖아.
어느 온도를 0으로 정한 거니까.
맞아. 너 하루가 왜 24시간이야?
24시간에 나눴으니까.
바빌로니안.
하루를 24등분 한 게 하루 24시간이고
조용히 하라고.
뭐라고?
우리 얼고 끓는 온도를
야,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발견한
제
100등분 한 게
건데.
말이 맞긴 한데.
온도의 기준이야. 자, 그럼 미터 기준은 뭘까? 우리 뭐 기준으로 한다 했어? 너희들 지구 살아 안 살아?
잘해요.
지구 떠나는 사람 있어?
경찰이요.
경찰이.
없지.
경찰이 화성 가려고 시간
내 도저히 저들의 경쟁이야. 자, 지구 4등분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10등분으로 하는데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땅 한 개 이게 미터야. 이거 100만 정도. 너가 1m다라고 하는 건 바로 이거의 이만큼 배다라는 의미야. 자, 그러면 지구에 상대적으로 내가 얼마만큼 크다이지.
100만 미터.
지구에 비해 내가 얼마만큼 크기를 가지고 있다지? 미터라는 게.
예.
자, 그럼 내가 키가 커지고 싶어.
지구를 줄여요.
삽질을 해가지고 우주로 흙을 떠밀어. 그래 막 떠미는데 그러면 지구가 어떻게 될까?
줄어요.
자, 그럼 내가 상대적으로 그럼 내 키가 커질까?
커져요.
네.
아니요.
얘 들어봐. 얘 들어봐. 아니요 들어봐. 자, 다시 얘 한번 들어봐.
단위는 커지겠지.
아니다. 키는 그대로다.
느낌은 단위니까 변하는 건가 그럼?
응?
아닌가?
키니까 뭐라고? 다시.
그러니까 보는 거에 따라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만큼 내 키 길이로 치면 그건 똑같은데 근데 단위로 따지면 지구가 줄면은 단위가 줄면은 그럼 제가 주는 거잖아요.
비교해서. 제가 단위가 줄면 오히려 나는 커지는 거지.
예, 아, 예.
자, 그런 문제가 생겼어. 지구가 그러면 항상 변하는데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이거는 기원일 뿐이야. 단위의 기원이야. 사실 하루는 정확히 24시간이 아니야. 24.1시간 정도야.
이번에 바꾸지 않나? 그 몇 초?
계속 바뀌어. 왜 그런 줄 알아?
지지.
지진 뭐 때문에 바꿔지고 커지고 내가 삽질하면 작아지잖아. 삽질하면 작아지고 하다 보니까 이거를 기원을 하긴 하되 아예 그냥 이만큼 1m짜리 봉을 만들어.
군대 다 없애야겠다, 삽질.
1m짜리 봉을 대고 이걸 이제 1m로 하자 해서 기준을 잡는 거야.
예.
기원과 기준은 달라. 그래서 물은 어떻게 끓는다고? 0도에서 얼고 100도에서 끓는다고?
100도.
근데 정확하게 해서 0도에서 얼고 100도에서 끓어?
아니요?
아니요. 이거 차이가 많아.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기압도 차이가 있고 오늘 날씨 좀 꾸리꾸리 하면은 뭐 산 높이 가면은 더 빨리 막 한 80도에서 끓고 그래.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기준을 잡은 게 바로 이런 단위야. 기원은 각자 달라. 갤런 같은 거는 한 병 사람의 이런 거, 배 같은 건 한 만큼 이렇게 손을 딴 거, 손 인치 같은 거 손가락 요만큼. 자, 근데 이렇게 됐어. 근데 결국엔 뭘로 통일됐어?
미터 킬로그램.
지구랑 물로 통일됐어. 우리는 이걸 SI 단위계라고 한다. 굳이 뭐 해석하면 그냥 SI야. 자, 이런 단위가 가장 기본인데, 자 이제 유도 단위로 할 거야. 너희 속도 단위 뭐야?
미터 per sec.
아, 저쪽 반에 비해 훨씬 똑똑하네. 자,
저희 공무원이 몇 명 계신데?
저기는 우리 공무원 몇 개인데?
공무원 정말 못 배운 분.
공무원이 몇 명이야, 어?
야,
공무원이야, 공무원.
이거 뭐야?
1초에 몇 메다가 돼요?
1초에
이거 뭐야?
속력.
분자.
아, 뭐야.
분자 S분의 M이라는 뜻이야. 1초당 3m라는 거는 초속 3m, 이걸 이런 식으로 표현해서 쓰는 것 뿐이야.
예.
자, 그럼 2초당 6m다 그러면 이거 약분하면 3이지. 똑같이 쓰는 거야.
예.
이런 게 바로 유도 단위인데, 유도 단위 너희 마음대로 쓸 수 있어. 시간 단위 한번 해볼까? 초, 분, 시 이런 거 있어. 여러 개 있어. 자, 그럼 하나 단위 만들어봐.
헤르츠.
헤르츠 그건 이미 유도 단위. 자, 길이 아무나 골라봐.
벤치.
응? 길어? 아니면 킬로그램으로 해볼까?
인치.
킬로그램. 그 다음에 분자에다가 뭐에다 넣으면 뭘까?
H.
메다, 메다.
뭐 넣고 싶어?
메다.
응, 메타.
면적.
이거 하면 무슨 단위가 돼?
1m당 몇 킬로인가?
1분당
1m에 쏴가 있으면 그게 몇 킬로인지를 나타내는 단위가 될 수 있어.
제곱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건 길이만 가지고도 할 수가 있어. 뭘 해도 상관이 없어.
어떻게 쓰냐에 따라 달라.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내가 한번 다른 걸 한번 해볼게. 자, S를 넣어. S가 뭐야?
초.
초, 세컨. 난 초인데 이거 하면 무슨 단위로 써?
초당 몇 킬로?
도덕.
초당 몇 킬로그램?
말 많이 들어봤어요.
실생활에 예를 들어봐.
저게 돼요?
중력.
뭐 내가 초당 중요한 내가 초당 얼마만큼의 음식을 먹느냐를 가지고 단위를 만들 수 있어. 이 단위로 거의 또
거의 장대야.
장대야.
하나가 있어. 내가 화장실에 갔어.
1초에 몇 개를 싸는
변기에 딱 앉았어. 그 다음 뭐해?
까요.
똥, 아니, 똥 대변.
지려버려요.
물을 내려야지. 너들 왜 이렇게 더러워? 너 똥 얘기하래. 아, 더러운 놈들 진짜. 야, 이거 어떻게 이것도 똥 생각을 하고 있어.
똥 아닙니까?
아, 진짜.
당연하죠.
지금 거의 다
물 내리면 물 내리면 초당 몇 킬로그램의 물이 지나가느냐 가지고 해야지.
설비까지가 가능해요.
아, 더러운 놈들 진짜.
설비가 물 안 내려가는데.
남편 설사는 안 들어갑니다.
설비가 중요합니다.
저희는 이게 퍼서
설비가 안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단위를 다 만들 수 있다.
거의 똥퍼.
자, 그럼 이 단위는 뭘까? 이 단위는 뭐야?
평방미터당 킬로그램.
이거 뭐야? 무슨 단위야?
평방미터.
길이, 넓이, 3이야, 3.
면적.
면적? 면적이야?
부피.
부피지.
아, 부피.
부피.
역시
공무원 저 안에 몇 킬로그램이냐?
공무원 그거 보더니
역시 공무원. 부피당 무게, 부피당 질량. 이거 뭐라고 그래 우리?
가스.
질량.
질량? 이것만 있으면 질량이야. 이것까지 같이 부피당 질량.
부피 질량.
체적? 아닌데?
면적.
뭐라 해야
들어본 적 있을 거야. 밀도라고. 한 같은 부피에 얼마만큼의 무게가 있느냐, 질량이 있느냐. 앞으로 그리고 우리는 이거를 단위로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야, 이거 너무 불편하잖아. 이거 계속 한 번 하는데 어떻게 써? kg, M, 3, 2분의 2 쓰면 귀찮으니까 이렇게 써.
T.
저희
로라고 읽어. 로. 밀도라는 뜻이야. 근데 이건 자체를 단위로 하는 건 아니고 로라고 읽어. 로.
로.
로. 로. 로. 그리스어야. 자, 그러면은 단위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걸 했어. 자, 그러면은 그 단위를 조금씩 사용하면서
진짜 어떤 쌤보다 진짜 한 20만 배 재밌다.
진짜. 박수! 야, 물체가 뭐야?
흐르는 물. 아, 흐르는 물체.
액체.
물체?
사인체, 사인체.
살아있는 물체.
사인체, 사인체.
살아있는 물체.
공기, 기름.
공기, 기름. 주로 공업 현장에서 쓰는 거.
기름, 기름.
가스, 아르곤.
아르곤, 이오, 아,
시아투, 시아투.
시아투,
샤투?
시아투,
시아투. 아, CO2.
아, 진짜 이상한 가스 같은 거 진짜.
시아토.
시아토.
자, 또
해륨.
헬륨, 헬륨, 왜 다 기체만 나와?
수소.
액체도 나와봐.
염산.
염산도 마찬가지야. 또
황산구리.
설탕류.
근데
그리스.
규조토.
CO 뭐야? 근데 가장 많이 쓰는 건 뭘까?
H2.
CO2.
물, 기름, 절삭유 이 세 개를 가장 많이 써.
왔다. 왔다.
그리고 공기. 그렇지?
예.
자, 그러면 그런 유체의 특성은 뭐야?
흘러요.
그러지.
형태가 안 정해져 있고.
그리고 안 정해져 막 지들 멋대로 흘러. 근데 어느 정도 이렇게 일자로 쭉 흐르는 애도 있고 막 이렇게 흐르는 애들도 있어.
예.
자, 그걸 한번 잠깐 보자. 창문 닫고 커튼을 쳐.
아, 냄새.
아, 얘들아,
오늘 지각한 사람 있나?
네, 저기 맞습니다.
네.
산이에요.
너의
육덕진.
육덕.
라이터 있는 사람.
키즈에요, 육덕진.
라이터 있는 사람 그녀가 라이터 있는 사람.
빨리 꺼내라. 네, 드려요, 말아요.
라이터 있는 사람. 빨리, 빨리 라이터 있는 사람. 나 라이터 진짜 필요해.
진짜 꺼내라 빨리.
나 진짜 꺼내.
아까 연기가 꺼낸 거예요.
현우야 그냥 드려.
현우 그냥 꺼내.
드리자.
안에 손 넣어야 돼.
아, 안 통해. 안 통해. 똑똑해. 자, 이거 뭐야?
오, 좋은 거 쓰신다.
내가 개조한 거야.
저 그냥 뚜껑 열고 돌리면 돼요.
저거 뭐예요?
이거 뭐야?
향이요.
향이요. 향과 노인의 명품입니다.
분양.
이거 뭐야?
레이자. 레이자.
레이저를 하는데, 자, 너희 향 연기 보여?
아니요. 안 보여요.
레이저로 보여줄게. 커튼 좀 뒤에 쳐줄게. 자, 너희 이거 뜨겁지?
레지.
예.
그러면 사실 안 보이는데 공기가 어떻게 되겠어? 위로 쭉 올라가다가 속도가 떨어지면
가열돼요.
사라져요.
막 분산되겠지? 진짜 그런지 한번 봐봐.
예.
자, 보이냐?
아니요. 안 보여요.
아니요.
보여?
아니요.
다시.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여?
후레쉬로 해주세요.
오, 우와. 안 보인다.
보여?
보여요.
뭐야, 안 보인다.
아니요.
안 보여요.
오오오오.
보인다.
오, 저향.
오, 와, 이거 거의 구질력인데?
안 보이는 사람 손 들어봐.
진짜 조심해.
안 보이는 사람 또. 안 보이는 사람 직접 봐야지.
저요.
가까이서 봐. 자, 보여?
아, 보이네, 보이네.
이게 보여?
안 보이네.
야, 녹색이랑 비슷해.
보이는 척이야?
안 보이다가 보이다 해. 보여?
예, 보이네요.
이게?
최면이요.
자, 너도 봐.
구준엽 씨.
이게 뭐예요, 이거?
이거 그거 같다. 지하철에서 그 물건 파는 아저씨.
클로.
이거 거의 간다.
네트워크 마케팅, 네트워크 마케팅.
자, 또. 가까이. 자, 연기 보여?
오, 야, 이거 냄새 오죠?
자, 아, 보이냐?
아, 내 눈. 아.
아, 이거 잠깐만.
아, 저 쎄.
잠깐만, 내 눈 봐, 잠깐만, 내 눈 봐.
왜? 그냥 향 눈에 찔러버려요. 눈에 찔러버려요.
안 보여?
아, 이렇게 연기가 해요. 아, 그러면
향 참 열심히 본다.
자, 이게 바로 기체고 이걸 어떻게 움직이느냐, 어떻게 수송하느냐를 가지고 연구하는 게 바로 뭐다?
그 가시 두 개 놓고 가시면
유체기기다. 뭐 어떤 거? 이거 주사기?
아니, 향이요.
향? 누굴 위해 피게?
저희 태용이가 태용이가 공무원 시험에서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빨리 보내줘야 돼요.
좋네요.
프로포폴.
여기다가 두고 가긴 한다.
아,
자, 대신 라이터는 누군가 있어야겠다.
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 능력자가 많아가지고 맨손으로 불 피워요.
야, 이거 그냥 막강필이야. 야, 이거 부러뜨리면 몇 조각 날까?
엄청 많이.
두 개가 나무젓가락 부러뜨리면 몇 개다?
두 개요.
세 개요.
이거 부러져요. 한 번에 부러져요.
이거 몇 개 부러질까?
세 개요.
여러 개.
여러 개.
가루니까.
세 개.
네 개.
물음표.
1, 한 개.
아, 몰라. 그냥 부러뜨리는데 다 다른 거 아니야?
근데 안 부러뜨린다는 게 아니죠.
부러뜨리긴 할 거야, 좋아. 두 개다. 합격 두 개다. 세 개다 손. 네 개다 손.
무수히 많다.
그 이상이다 손.
내가 부러뜨려봤어. 무수히 많아.
무수히 많아. 가루가 쭈르르 떨어져.
잘 봐. 그냥 이렇게 할 거야.
그치, 무수히 많아.
무수히 많다.
그래, 무수히 많아.
세 개다.
세 개, 세 개네.
무수히 많아, 무수히 많아.
네 개. 네 개?
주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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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작.
안 보여요,
주작, 주작, 주작,
주작.
주작.
와,
야, 마지막이다. 하나 더 해봐.
예.
주작.
불 켜고 해요.
자, 그냥 한다.
마술쇼의 묘기는 불 끄고 하는 거야.
오, 세 개.
세 개.
아니, 주작이야.
야, 이거 주작. 주작이요! 타올라라!
아, 이건 아니다.
아, 많이 부러지니까.
자, 내가 잘못 부러뜨렸어.
거의 마지막이네.
거의 마시지.
야, 선생님.
오, 이겼어. 이게 원래 이게 뭘로 만들어졌어?
가루.
정확해.
뼈.
나무 젓가락은?
나무.
나무는 뭘로?
줄기, 줄기.
줄기. 섬유, 기다란 선이야. 그럼 부러뜨리면은 하나 부러진데 가루로 했을 경우에는 역학적으로 세 개로 부러질 수밖에 없어요.
가루. 예.
나가 네 개로 부러졌잖아.
그런 걸 예측하고. 근데 이건 경험적으로 아는 거야. 경험적으로 아는 건데 왜 그런지를 이해를 하고 그거에 대해 연구한 게 바로 역학이란 거고, 우리는 이제부터 기체라고, 유체, 액체, 기체, 기름, 뭐 꿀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해가지고 예측을 하고 어떻게 수송시킬 건지를 계산하고 생각하는 게 바로 이 유체 기기.
야, 이거 냄새 좋다.
와, 내가 니 조만간 진흙을 맡을 거야.
유체기기가 이런 처음
몇 분 남았어?
예. 반밖에 기억 안 나는데.
몇 분 남았어?
지금 20초야, 20초.
저희 1시간 더 있어가지고 후리하게 하면 돼요.
1시간 더 남았어.
후리하게?
아,
자, 그럼 1교시는 이 정도로 할까?
예.
좋아.
아, 불 켜!
야.